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울브스 유튜브 계정에 올라온 하이라이트 영상에 대한 팬들의 반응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황희찬 선수가 또 다시 빛났네요. 경기 중에 코피까지 흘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3연속 연속골로 리그 5호골을 기록했습니다. 울브스와 아스톤 빌라의 경기는 1대1로 끝났는데 황희찬 선수의 활약이 돋보였죠. 울브스 팬들의 반응은 역시나 황희찬 선수에게 엄청난 칭찬이 쏟아지고 있어요. 황희찬, 너는 진짜 울브스의 보석이다. 코피까지 흘리면서도 골을 넣다니 이게 진짜 프로다 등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특히 황희찬 선수가 이렇게 계속 골을 넣는다면 이번 시즌 울브스의 순위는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 라는 의문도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네요. 따라서 한마디로 황희찬 선수의 뛰어난 활약에 울브스 팬들은 매우 만족하고 기대감을 키우고 있다는 것이 팬들의 일반적인 반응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할게요. 같이 해외 반응 살펴보시죠.